위해 이렇게 차려입고 왔어요. 오! 기아가 호그와트 마법학교 5학년으로 입학하게 되었다는 걸 알려드리게 되어서 기쁩니다. 저도요. 저도 너무 기뻐요, 선생님. <laughs> 학기는 9월 1일부터 시작될 예정. 아, 9월 1일. 저희가 준비한 예비 지원 물품은 성으로 오는 길에 지급될 것입니다. 아, 나 쇼핑도 하고 싶은데. 다이어건 앨리에서 쇼핑하고 싶은데. 17살이 되지 않은 마법사들은 학교 밖에서 마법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응, 지랄. <laughs> 응, 할 거야. <laughs> 이만 줄이겠습니다. 교감 위즐리 교수. 자, 여기 등장인물 이름 하나 나왔죠? 위즐리 가문이 옛날에는 교감이 있었나봐요. 위즐리, 론 위즐리, 해리포터의 제일 절친의 가문에 옛날에는 교감이 있었나 봅니다. 아, 너무 재밌겠다. 들어가자! 두개제!
To end up here.
입학식은 끝났겠다, 지금쯤이면. 저는 슬리데린입니다. 옷도 슬리데린처럼 초록색으로 입고 왔지요. 아, 이게 인트로인가봐. 프롤로그인가봐. 와, 나 이 노래 너무 좋아. 와. <laughs> 엄마, 나 꿈을 이뤘어. 나 호그와트 입학해. 아! 와, 너무 멋있다. 와, 너무 이쁘다.
This is the entrance to the Slytherin common room.
벽을 보여주며 열망.
Aspiration.
와, 단어도 너무 멋있죠? 열망. 와, 너무 좋다. 나 진짜 너무 가보고 싶어, 진짜 실제로. 없지만 너무 가보고 싶다. 슬리데린 지하가 뭐, 이야. 교수님 여기 뛰어다녀도 되는데. 우와, 없어진다. 와! 아, 개간지나지 않아요? 야, 진짜 이거 너무 멋있게 만들어줘서 좀, 이건 좀 감사했어요. 원래 원작에는 그냥 벽에 약간 이렇게 벽돌이 이렇게 타다타다타 이렇게 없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묘사됐는데 이게 훨씬 간지나. 이게 너무 멋있어. 와, 진짜. 와, 이게 호그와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다 같이 자, 사진. 야, 하나, 둘. <laughs> 자, 하나, 둘. 찰칵. <laughs> 오호, 와.
Grave mistake to take it as an elective class, believe me.
저기가 이제 퀴디치 피치. 근데 퀴디치가 없는 그거여가지고 조금 아쉽네.
I believe you. Though I suppose you would not really call it a
지금 이거 구경하고 있잖아. 와. 아, 이쁘다. 이렇게 돌아서 왔네요. 이렇게 슝 돌아서 왔네. 야, 엄청 이쁘다. 장관이다, 장관. 아, 여기 약간 유니버셜 거기랑 비슷하게 해놨다.
And you can get any sweet you can imagine at Honeydukes. I could not choose a
야, 여기서 본 호그와트. 야, 장관이다. 와. 야. 저 다리다, 저 다리. 저 다리 영화에서 나온 다리죠. 영화 마지막에 막 이거 무너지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죠? 와, 진짜 살고 싶다. 아, 나 이 세계로 살고 싶어. <laughs> 와, 한 번만 그냥 여기 성안을 누벼보고 싶다. 너무 이쁘다. 누군가 돈 많은 부자가 해리포터 덕후여가지고 이거 땅 사가지고 <laughs> 꼭 만들어주면 좋겠다. 왕 부자가. 뭐 투어, 와. 와, <laughs> 너무 이쁘다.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아, 내가 살아있어서 참 다행이다. 아, 여기서 들어왔나? 왜 여기 플루가루가 돼 있지? 와, 이 다리 건너볼까요? 와, 너무 예뻐요. 와, 저 이거 해리포터 레고도 있거든요? 이거 호그와트 레고도 있는데 딱 이런 느낌이에요. 비슷해, 비슷해. 아, 근데 레고는 진짜 조그맣게밖에 표현이 안 되니까 많이 아쉬웠는데 너무 이쁘다. 아, 너무 행복하다. 진짜 잘 만들었다. 감사하네.